반갑습니다. 오늘은 베드로 후서 마지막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오래 참으시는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은 심판과 멸망의 날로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불에 녹아버리는 두려운 날입니다. 거짓된 모든 말과 행실들이 그날에 검증이 될 것입니다. 도둑같이 임하는 주님의 날에 불심판으로 놀랄 수도 있지만 성도는 주님의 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로 성도는 어두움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 그날이 이르기까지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성도에게 주어질 새하늘과 새 땅을 고대하면서 굳건한 믿음으로 사명의 길을 저와 여러분이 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마지막으로 부르면서 권면을 하는데요. 주님의 날을 고대하는 성도는 점과 흠이 없이 평강 가운데 주님 앞에 나타나도록 힘써야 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는 평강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의 구원이 된다라는 이 가르침을 바울도 전한 것이라고 하면서 일치된 가르침 가운데 머물라라고 권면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무법한 자들의 현혹으로 우리가 진리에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는 것과 그 진리 안에 머무는 일은 성도가 평생 지속해야 할 중요한 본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와 함께 진리의 말씀에 가르침을 잘 받고 성도가 함께 진리 안에 머물며 살아가는 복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